안녕하세요. 김하영.
박혜리입니다. 저희가 아카펠라로 찬양하는 이유는 초대교회에서 아카펠라로 찬양을 했다고도 하고 저희가 그런 초대교회로의 회복을 위해서 저희도 아카펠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카펠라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가 하나의 찬양을 두고서 이제 같이 합을 맞춰 나갈 때 너무 기분이 좋고 특히 숨소리 하나도 같이 함께 맞춰 갔을 때 그런 분명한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카펠라는 성경적으로도 닮아가자는 의미도 있고 저희가 모두 함께 하나가 되어 드리는 찬양이라는 의미가 있어서 더 좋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된다는 점에서 저희는 아카펠라로 찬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